속 시원하게 갈아주는 아이오 진공블렌더. 소개에 앞서 저녁 반찬을 만들어야 해서 멸치가루를 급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 이십 초 돌렸는데 고운 멸치가루가 완성되었네요. 대만족입니다. 덕분에 맛있는 저녁 반찬 만들었어요. 주부 십 년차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아이오 진공블렌더 언박싱 해볼게요. 포장도 꼼꼼하게 왔고 설명서와 본체가 안에 잘 들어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부드러운 느낌의 디자인 마음에 쏙 들어요. 작동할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버튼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버튼별 진공과 블렌딩이 되는 시간이 각각 다르답니다. 버튼을 누르면 열립니다. 하단에는 열림 버튼과 잠금 버튼 표시가 보입니다. 외통 뚜껑을 열어주세요. 뚜껑 안쪽에 실리콘이 공기를 차단하여 스마트 진공을 돕습니다. 진공으로 인하여 산화 방지 및 갈변, 거품을 최소화시키는 거죠. 내통 뚜껑을 열어주세요. 칼날이 안쪽에 보이는데요. 통과 자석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쉽게 분리됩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칼날이 불균형입니다. 위로 꺾이거나 아래로 꺾이거나 양옆도 조금씩 다릅니다. 언발란스 기능을 넣어 물, 누름봉 없이 깔끔하게 블렌딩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칼날 제거 후 통을 한번 살펴볼게요. 내통은 분리가 가능합니다. 심지어 내통에도 칼날과 비슷한 모양을 넣어 블렌딩에 도움을 줍니다.
아이오 언발란스 진공 블렌더는 대용량이라 많은 양의 식재료를 넣을 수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에이비씨 주스를 만들어 볼까요? 에이비씨 주스 재료를 준비하고 썰어 주었습니다. 기존 믹서기에 갈아보려고 넣었는데 용량이 초과되었어요. 양을 조금 줄여서 물 없이 한번 골고루 넣어봤는데요. 어, 삼 초 만에 막히고 걸리네요. 그럼 아이오 진공 블렌더는 어떨까요? 준비한 재료 모두 들어갔습니다. 진공 블렌더 버튼을 누르면 끝! 사십 초 진공 후 일 분 이십 초 블렌딩 됩니다. 재료 하나 막힘없이 완벽하게 갈아지는 중입니다. 곱게 잘게 잘 갈아졌습니다. 재료 색감 그대로 잘 갈아졌어요. 예쁜 색감, 윤기도 반짝입니다. 기존 믹서기에 막힌 재료도 써야 하는데 아이오로 다시 갈아버리면 되겠죠? 당근, 비트, 사과, 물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넣은 뒤 만들어진 에이비씨 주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상큼하고 건강한 맛이었어요. 보면 갈변이나 거품층이 전혀 없고요. 영양소 그대로 남은 에이비씨 주스가 완성되었습니다. 눈꽃빙수도 해먹어야겠죠? 각얼음을 준비했는데요. 크기도 제각각으로 넣어봤어요. 눈꽃빙수 버튼을 꾹! 단 이십 초면 완성되는 눈꽃빙수. 와, 여기는 겨울왕국? 입자가 정말 작아요. 눈꽃이 여기 있었네요. 아이오 진공 블렌더로 맛있는 팥빙수도 해먹었습니다. 다음에는 우유 얼려서 우유 눈꽃빙수도 해먹으려고요. 언발란스로 완벽해진 아이오 진공 블렌더 후기였습니다.